네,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구 신수동에서 무제 신수, 그리고 중구 중림동의 무제 중림을 운영하고 있는 김대영이고요. 영화 같은 순간이라는 키워드로 인테리어와 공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제 신수 같은 경우는 24년 6월부터 시작을 했고, 무제 중림은 24년 9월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신수 같은 경우는 1년 조금 넘었고, 중림 같은 경우는 9개월 정도 됐네요. 네. 신수 같은 경우는 공간 운영을 시작하고 한 달 후, 두 달쯤 됐을 때 체험단 도움을 받았고, 중림 같은 경우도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기한이 지난 후에, 그러니까 운영하고 나서 기한이 지난 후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효과는 아무래도 이제 체험단을 시작하기 전에 운영 기간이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각각 신수, 중림 모두 다 체험단을 시작한 2개월 차부터 바로 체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홍콩 인테리어 분위기 공간으로 제가 꾸몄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웨딩 스냅이라든지 이런 이용자도 계시고, 강남 맛집 통해서 공간을 촬영 공간으로 이용하기 위해 가지고 오셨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기억에 남고, 그리고 이제 서로 이제 인스타그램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 받다가 이제 저희 공간을 스냅 촬영을 위한 어떤 정기적인 장소로 이용해 보면 어떨까라는 협업이죠. 그런 비슷한 제안이 오셔가지고 이제 같이 얘기를 해보고 긍정적으로 이제 앞으로 진행될 것 같은 경험이 있어서 그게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은 이제 강남 맛집을 진행하기 전 운영 기간이 한 달 정도여가지고 그 앞뒤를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전체적으로 공간 운영하면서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퍼센테이지로 얘기하면 200%, 300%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첫 달에 비하면.
사실 저는 처음에는 이제 블로그 체험단이란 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은 하고 있었는데, 그때 막 찾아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제 공간을 보고 김나영 매니저님께서 그 연락을 주셨었는데, 그때 이제 제 공간에 대한 이해도, 높은 이해도와 함께 체험 광고를 진행했을 때에 대한 효과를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사실 뭐 막 그렇게 막 여러 군데를 비교해 보고 진행했던 건 아닌데, 네, 만족스럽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수익적인 부분에 따라서 이렇게 또 처음 계약 기간에서 연장을 해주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계약 기간 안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과 비한다면 네, 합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는 비전문가다 보니까 사실 좀 막막하긴 했었거든요. 어떻게 공간을 이제 어떻게 되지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알릴 그 수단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뭐 블로그, 인스타 뭐 많죠, 할 수 있는 거는. 그런데 이제 조금 도움을 받는 게 좋겠다. 그럼 도움을 받는데 비용을 지불하는 건 당연하다, 그런 생각했었습니다. 어떤 체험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체험단을 모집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연락을 제때 정확하게 자주 해준다는 게 만족스러웠어요. 앞으로 더 잘 된다면 세계 지점까지 운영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이제 서울에서 성공적인 동네를 닮은 공간 모델을 가지고 나서 이제 제가 살던 대구에서 그 동네를 알릴 수 있는, 그리고 또 뭐 여행자도 오고 동네에 계신 분들도 이용하고, 꼭 그 수단이 대여 공간이 아니더라도 어떤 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그런 빈 공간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곳들을 진행해서 아주 개인적으로도 보람차면서 네, 수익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일을 앞으로 하고 싶습니다.